요즘 자산시장 너무 정신없지 않아? 롤러코스터 타는 줄 알았어. 코스피는 하루 만에 3.4%나 떨어지고 뉴욕 증시도 난리도 아니었잖아. 테슬라랑 엔비디아는 또 왜 그렇게 급락했다가 반등하는 건지. 도대체 왜 이렇게 시장이 불안정한 걸까? 간단하게 말하면 금리, 인플레이션, 전쟁, 그리고 기술주 불안까지 겹쳐서 그래. 미국이 금리를 엄청 올리면서 투자자들이 안전한 곳으로 돈을 옮기고 있어. 그래서 주식, 부동산, 가상화폐 시장이 다 휘청거리는 거지. 특히 기술주들, 엔비디아랑 테슬라처럼 잘 나가던 애들도 실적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어. 가상화폐 시장은 뭐 말할 것도 없고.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하지? 전문가들은 미국 금리가 좀 더 내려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. 중국이랑 유럽 경제가 살아나면 시장도 좀 나아질 거고. AI 시장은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크대. 가상화폐는 규제가 좀 불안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올 수도 있대. 그래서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하냐고? 일단 분산 투자는 필수야. 한 곳에 다 넣으면 너무 위험하잖아. 현금도 좀 가지고 있는 게 좋고. 너무 단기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으로 보는 게 중요해. 그리고 뉴스 잘 챙겨보고. 결론은 시장은 항상 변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. 기회는 항상 있는 법이니까.